안녕하세요. 저는 카페 쥬에네스에서 윤이서 역할로 인사드렸던 장서연입니다. 오늘로써 두 달간의 공연을 모두 끝마쳤습니다. 와! 제가 무대는 처음이라 이번 공연은 더욱 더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연출님과 동료들을 만나서 함께 고민하고 의지하고 그런 소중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서를 연기하면서 배우로서도 성장했지만 또 인간 장서연으로서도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. 우리 모두는 역사의 수혜자이자 창조자다라는 대사가 기억에 남아요. 제가 이 땅에 발 딛고 살아가면서 그런 마음을 조금 더 새기면서 살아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앞으로도 배우 장서연 좋은 모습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